아, 나이스입니다.
좋았다.
매끈 매끈.
아이, 뭐,
야, 오더에 샷발에 그냥.
와.
너무 맛있는데?
이번에 잘 쌌다. 예.
다들 잘하셨어요.
너무 좋았다. 혼자 천딜 넣으셨는데? 저 사람 뭐시요?
네?
천사십 딜 뭐요?
야, 천사십 대 미쳤다.
<laughs>
나는 살리기만 하다 끝났는데 저 사람 싸우다 끝났네.
난 육십칠 킬밖에 안 했, 육십칠 데미밖에 못 넣었어.
아, 음.
<laughs> 너 삼 킬인디?
근데 삼 킬은
근데 삼 킬 어떻게 하셨나요? <laughs>
막타를 겁나 잘 쳤나 본데?
<laughs>
야, 만나겠다.
얘는 아까 양념해놓은 거
야, 그냥 소스 한번 콕 찍어서 먹은 듯한 느낌으로.
야, 나 막타 겁나 잘 쳤네.
야, 아, 엄청 잘하시네.
뭔 소리요?
<laughs> 얼음 깨는 소리 미안.
<laughs> 무슨 바리스타 있으신데? <laughs> 여기서
바리스타.
삭삭삭삭.
누가 바텐더인데?
아, 쏘리 쏘리. 제가 좀 바텐더의 기질이 있어 보임.
아,
야, 빡텐더.
그래서 술을.
음.
바텐더보다 전이면 요리사 아니요?
<laughs> 전이면 전집 오십 년 전통.
전집. 그쵸, 그쵸, 그쵸. 거기에 빙수도 파는 거죠, 얼음깨.
약간 이렇게. 아, 아시는구나. 야,
<laughs>
가주셨네.
옷 줘, 옷 줘, 니 옷 줘. 나 그거 입을래. 줘.
벗긴다, 벗긴다.
옷 줘.
헉.
어, 좀 멋있긴 하다.
어,
음,
나랑 옷 바꿔 입어.
야, <laughs>
루기
좀 가린 거예요?
야.
자기는 사람들 옷을 몇 개를 벗기는겨.
이건 페인트 아니에요? 옷이 아니라.
나 안 벗겨. 우리 어디 갈 거야?
우리 어디 가나요? 여기 참으는겨요. 저만,
우리 여기 갈래?
좋아.
음, 좋아요, 좋아.
그래.
임팔라.
꼬랄.
한 이쯤 내리면 되나요? 아니야, 요쯤? 에이, 모르겠다. 내려.
딸.
가보자고.
가보자구.
가보자고.
들어가자.
그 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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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과자.
<laughs> 하하하.
<laughs> 즐겁다.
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 일 등에서 더 재밌다.
즐겁다. <laughs> 행복하다.
에. <laughs>
아,
너무 빨리 내렸나봐.
예. 오케이. 경험치 플러스 십. 오케이.
미친 듯이 클릭해.
미션 오토바이 있네.
미친 듯이 클릭해.
아, 일단 갈 수는 있을 것 같아.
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예, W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 하면 가지.
그러니까 존나 빨리 저, 저거 뭐야, 앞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, 여기까지는.
이제 저, 저 루기님이, 루기님이 하면 우리도 가지니까.
<laughs> 아이씨.
손가락 부서질 것 같아, 루기야.
나도 존나 열심히 누르고 있어.
<laughs>
걱정하지 마.
<laughs> 아, 편안하다.
괜히 따라가기 취소했어.
딸깍. 아,
난 여기서 내린다.
편안하네, 이거.
나도.
오케이.
이게 나이스. 좀 더 가서 파밍해야 되겠다.
베릴, 너라도 써야겠구만.
잠깐. 근데 여기 온다고 누구 근처에 있는지 못 봤어.
아무도 안 오는 것
어,
아무도 없어, 아무도.
같던데요?
아무도 안 내렸어.
어, 못 봤어?
<clears throat>
나 잘했지?
짱.
어, 재능 있으신데?
어, 석궁 가나? 석궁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알아?
어, 석구.
올.
망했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벡터
농담크.
아, 씨발!
플러스 석궁 간다. 떵청들 간다.
뭐야, 뭐야.
나 너무 아파.
자기야, 자기 아직 술이 안 깼구나.
나 너무 아파. 잘 F키 눌러야 되는데 <laughs> 자 다른 키 눌렀어.
아, 깜짝 놀랐네.
존나 아파.
<laughs>
석궁 화살 있으면 알려주세요.
열심히. 네.
아.
네.
사매님, 사매님.
아이,
예,
왜요? 맞짱 뜨기요? 뭔데요? 뭐지?
잘못됐네.
맞아.
오.
야, 저도 마땅뜨기부터 나오는데 줄 필요가 있을까요?
자하.
아유, 이래서 자식놈들 <laughs> 키워봤자.
어? 어?
어, 뭐야, 이거 뭐야, 총알 뭐야, 이거.
어?
아, 아, 아야, 에, 부모한테 총질을 해.
<laughs>
할아버지 죽는다.
에이, 윗사람한테 총질을 해.
아니요. 안 쐈어요. 안 맞았잖아.
은혜를 이렇게 갚아.
<laughs> 안 맞았잖아.
오늘의 원수로
아유,
공포탄이에요, 공포탄.
아유, 공포탄 심장에 박혀버렸는데 이거
맞았는.
<laughs> 맞아도 안 아파요.
이, 예. 마치 공포탄도 아파요.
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요?